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아, 지금 그 우리 감탄하님 질문하신 내용이 여러분들 이거 아시는지 모르겠네요. 자불등. 음. 덕분스쿨에서는 부처님 오신 날에, 이거는 제가 스님 되기 되어서부터 했던 거예요. 지금 스님을 안 한 이후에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스님 일대 에, 외부의 등을 달아서 너무 환경오염을 많이 시킨 걸 보고는 이게 그 뜻깊은 날에 의미는 계속 살려서 이렇게 해 줘야 되겠다 해서, 왜냐하면 왜 우리 절에는 등을 안 답니까? 다른 데는 다는데 또 일 년에 딱 한 번 농사 짓다가 모심기 할 때거든. 대부분 부처님 오신 날. 그럼 등 달아놓는데 등 안 달고 그러니까 그게 서운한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뭘 달게 해줘야 되겠다 해서 이렇게, 이게 이걸 이제 한 거예요. 이게, 이게 자기가 이게 스스로 이게, 이게 부처인 줄 알고 자기 속에 있는 불성에, 저 요즘 말한 광명의 빛에 불을 이게 밝히라, 이제 등이에요, 등. 그 불을 밝히라. 더 쉬운 말로 하면 자기 자신이 어떻게 존재하고 살아가는지를 알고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무한대로 발휘하라. 또 불교에서 말하는 대로 풀이하면 자신이 부처인 줄 알고 부처행을 하는 등을 켜라, 이 소리예요. 그래서 일 년 동안 저는 올 한 해 부처행을 하는, 부처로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하고 이제 이름을 그게 올려라, 이렇게 이름을, 어, 이름을 올리라. 그래서 지금 덕분스쿨에서 이게 제가 스님일 때 하던, 효심사일 때 하던 그게 너무 좋은 전통이라 이어서 하고 있어요. 너무 이게 뜻이 좋아서. 그래서 그런데 이 자불등을 <laughs> 올린 분들이 다 일이 잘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냥 일반 등 한 번 달고 끝나는 게 아니고 일 년 내내 이렇게 달고 기도해 주고, 또 자기는 약속했잖아요. 스스로 자신이 부처행을 해서 주위를 밝히는 요 삶을 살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자신이 어떻게 존재하고 살아가는지 이렇게 정확히 알고 보니까 누구나 다 알죠. 도와준 덕분에 살아간다고. 도와준 덕분에 살아간다고.
이렇게 이제 바르게 자신을 바르게 알고 보니까 자기 자신이 이렇게 도와준 덕분인 줄 알고 그 고마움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 고마움을 표현하는 거. 요게 이제 자불등 이름을 올리면서 내가 그 고마움에 대한 보답으로 이게 부처행을 하는 거야. 자신이 갖고 있는 무한한 능력으로 스위치를 올린다. 이게 등, 이게 불을 밝힌다. 이게 불, 등불이 그래, 불. 불을 밝힌다는 뜻이에요. 주위에 자기가 불을 밝혀. 지금 우리 지금 여리양님이 주위에 불을 뭐 당신 덕분입니다. 최고입니다. 주위에 불을 밝혀. 이게 자불등 밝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주위에 불을 밝혀서, 왜냐하면 자신이 요게 요렇게 관점이 이동이 됐다 이 말이야. 즉 자신이 지금까지는 고마운 마음으로 살지 못했는데 고마운 마음으로 이렇게 관점이 이동됐다. 지금 우리 그 여리양님이 이 말을 포인트로 딱 이야기해 주잖아요. 자신이 신랑, 즉 대표님에게 고마운 마음으로 바라보지 못했다잖아요. 근데 덕분스쿨 만나서 자신이 어떻게 존재하고 살아가는지 질문해서 공부를 해보시는, 오직 하늘의 도움, 공기의 도움, 물 도움, 땅 도움, 햇빛 도움 다 도와주고 또 옆에 있는 대표님도 도와줘서 살아가는 걸 알게 되면 그 도와준 고마움을 모르고 조금 마음에 안 드는 가지고 계속 그것만 가지고 트집 잡고 막 시비 걸고 갈등한 그걸 돌아보고 깨닫게 된 거죠. 그 깨달음이 뭐냐면 관점 이동이라 이 소리야. 우리 덕분스쿨에서는 깨달음을 관점 이동이라는 거거든. 자신이 관점 이동해서 이렇게 이 꼬리를 살짝 올려서 이렇게 스위치를 올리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자연히 주위가 다 밝아지고, 그리고 또 고마운 표현을 할 게 반대로 화답이 온다 이거야. 화답이 온단 말, 화답. 왜냐하면 상대도 나한테 고마워한다는 거죠. 함께 고마워해서 시너지가 나니까 이야기를 하잖아요. 우리 여리양님 하죠. 전부 다 일이 잘 풀려가지고 너무 잘 된다고. 만사형통해. 그러니까 자불등을 쓴 사람, 다른 사람들이 다 잘 되고 잘 풀린 이유가 바로 이런 원리에 의해서요. 그래서 하루나 이렇게 등 딱 달고 마는 것이 아니라, 보통 보면 소원 성취 등을 달잖아요. 뭐 일 년 달아놓기도 하는데 덕분스쿨에서는 소원 성취 등하고 달라. 고마움의 등을 다는 거죠. 그 고마움에 대한 보답으로 이렇게 내가 행동하고 살겠다는 마음의 다짐을 이름을 올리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자불등 다는 분들이 다 잘 풀렸다고 자불등 달아달라고 하고 자기 마음의 각오나 다짐을 이름 올려놓고 실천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우리 학교가 지금 이렇게 십이월 달부터 이렇게 새로운 기운으로, 왜냐하면 코로나로 인해서 지구가 많이 건강과 행복, 풍요가 지금 많이 힘들어져 있을 때 우리가 다시 박차고, 왜냐하면 우리 덕분스쿨은 노숙자 선생님이나 빈곤층을 향해서 오 년 동안 막 쏟아부었어요. 다 자립할 수 있도록. 그런데 여기서 코로나가 있으니까 한 발 더 나가서 우리는 이주민들도 있고 북한 어린이도 있고 세계적으로 어려운 분들이 많잖아요. 지진도 일어나고 화산도 폭발하고 막 이런 거 다 도울 수 있는 한 발 더 나는 재단을 만들어서 앞으로 가보자 하고 지금 마음을 모아서 막 달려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재단을 만드는 과정에 우리 스쿨 제자들이 합심 단념해서 지금 어, 탁발도 해외 나오고 그런 것도 삼성에 강의도 하게끔 길을 열어주고 이렇게 마음을 많이 내어줬던 분들, 우리가 이 자불등 올려서 고마운 표현을, 왜냐하면 법수양이 늘 그분들 고마운 표현을 기도해 왔는데 자불등으로 달아서 계속 기도해서 고마운 표현하고 싶다고, 아까 전에 손수 달고 싶다고 그러면서 이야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자불등은 뭐냐면 한마디로 고마운 표현하는 거예요. 우리는 깜빡 잊었는데 내가 돌아보니까 어, 이분이 고마웠는데 하고 그분 이름을 올려주면서 고맙습니다 하고 그분 잘 되라고 늘 일 년 내내 기도해 주는 거죠. 고마운 표현하면서. 이게 자불등의 역할이라. 그래서 자불등 올렸더만 오, 일이 잘 풀리는데 하는 이유는 이런 겁니다. 이해가 됐었습니까? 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